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질문 내용을 제가 조곤조곤해요. 이거는 너무 중요해서 내가 질문 내용도 새기게 해주게. 내가 행복 속에서 살고 있는데, 요거 이제 요까지만 돼도 여러분 대단한 거야. 와, 나는 행복하게 살고 있다. 이렇게만 자기가 알고 있어도 벌써 대박이죠. 그런데 여기 두 번째, 행복 속에 살고 있는데 행복한 줄 몰라. 행복한 줄 모르고. 그러니까 행복한 줄 모르니까 그 다음에 더 좋은 것을 밝음이라고 표현. 더 좋은 곳, 밝음을 갈망하는 분들께. 여기 너무 좋은 질문이나 정신을 차리고 지금 여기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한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깨닫게 해주는 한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스승님 만난 것은 저희 인생에서 가장 큰 영광입니다. 스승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하셨네요. 자, 너무 중요한 거라 한번 공부해 봅시다. 야, 내가 행복 속에서 살고 있는 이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요다음 동작으로 안 가겠죠. 그런데 이걸 잘 몰라요. 왜냐하면 요게 여러분들이 뭔지를 잘 몰라요, 사실은.
자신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행복하다. 와, 이 동네는 손을 많이 드네요. 그럼 내가 거꾸로 행복이 뭐예요? 왜 행복하다고 손 들었어요? 왜 행복하다고 손 들었어요? 대답해 보세요. 왜 행복하다고 손 들었어요? 그건 대답을 못 하네요. <laughs> 그냥 막연하게 그냥 행복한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왜
아니, 앞에 거부터 해야 되는데. <laughs> 네, 누가 질문해봐, 저한테. 저한테 질문해보세요.
행복하게 살고 계십니까?
여기부터. 행복 속에서 살고 있습니까? 부터 물어야지. 근데 여러분 살고 있나 이렇게 대답했잖아요. 저한테 물으라 했잖아요.
행복 속에.
네, 해보세요.
선생님 지금 행복 속에서 살고 계십니까?
네! 그 다음에 질문해야지.
어떻게 행복이 무엇입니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제 답을 내리면 왜 행복 속에 살고 있다고? 네, 왜?
왜 행복 속에 살고 있다고?
네, 저는 행복이라는 기준을 알아요. 여러분, 그 행복이란 제가 노래로 여러분에게 개념을 해줬는데 한번 불러볼까요? 같이. 행복은 무엇인지 아시나요? 여기가 이제 행복은 숨쉬는 생명체, 그것은 내 안에 갖추어져 있네. 행복은 충만 속의 기쁨이요, 공감할 때 치유되는 느낌일세. 행복이 나인 줄 안다면 덜 주지 하면서 뭘 주지 할 것밖에 없네. 행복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덕분스쿨 입학하면 알 수 있네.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언제나 딱 맞게 돌아간다. 자, 행복이 뭐냐면 행복은 내 안에 갖추어져 있다. 또 뭐야? 행복은 내 안에 갖추어져 있다. 내 안에 갖추어져 있다. 행복을 어떨 때 체험하냐면 충만 속의 기쁨이고, 충만 속의 기쁨이고, 또 하나는 공감할 때 뭐라고? 치유되는 느낌이에요. 치유되는 느낌.
이럴 때 우리는 행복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충만 속의 요 기쁨은 저는 여기를 이제 늘 느끼니까 충만 속의 기쁨을 늘 느끼면 자기가 늘 행복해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느낄까요? 충만 속의 기쁨. 예? 요거부터. 내 안에 갖추어져 있는 행복을 충만 속의 기쁨인데 요걸 어떻게 느낄까요? 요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체험해 보시면 알죠. 분별로서는 이걸 체험할 수 없어요. 예, 요거는 분별로서 체험이 안 돼요. 그래서 무분별의 마음에서만 체험이 된다 해서 이거를 줄여서 무심. 자신이 무심에 있으면 충만 속의 기쁨을 느껴서 행복감 속에서 살아요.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항상 행복하죠. 예, 요거. 근데 공감할 때 요거는 뭐냐면 상대방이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공감을 해주잖아요. 아이고, 힘들었겠어요 하고 자기 이야기를 내가 공감해서 들어주지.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다 할 때 사이 녹아나면서 자기 마음속에 맺혀 있거나 엉어리 있던 게 풀어지면서 그 순간 편안한 행복감이 옵니다. 그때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그 두 가지를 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거든. 혼자서 항상 충만 속의 기쁨을 느낄 줄 알고 상대방하고 공감해서 또 치유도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상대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게 이런 거. 실제로 여러분들은 되게 힘들 때 달려가서 우리가 그 힘듦을 해결해 주면 그 순간 자기가 엄청 무거운 짐을 쏙 내려놓은 것 같으면서 편안해진다. 여기 그때 다른 말로 행복감이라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행복이 내 안에 갖추어져 있으니까 행복이 나인 줄 알고, 그냥 행복이 내 안에 갖춰 있으니까 그냥 행복이 나니까 그럼 뭐예요? 할 게밖에 없어요. 뭘 주지? 뭘 주지? 할 것밖에 없. 요거예요. 요까지 행복. 그런데 그게 행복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 행복에서 살고 있는 줄 모른다고. 여기 행복한 줄 모른다. 왜 모를까요? 여기 요거 공부를 해보자. 행복한 줄 왜 모를까요? 이렇게.
요게 이제 첫 번째, 행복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언제 행복을 느낀다고? 요걸 알아야지. 에? 분별하지 않는 마음 상태에 있을 때 행복 속에 살고 있는 걸 느끼거든. 그러면 요때 무심 속에서 요거는 분별을 하지 않은 무분별심 상태에서 요걸 느끼는 건데, 요 행복한 줄 모른다 말은 이거는 계속 분별해서 다면 분별. 분별, 어떤 분별일까요? 요까지 더 들어가 봐라. 무슨 분별을 할 때 행복한 줄 몰라요? 여러분 무슨 분별하면 행복한 줄 몰라요? 여러분들이 행복한 줄 모르는 이유는 요 분별 속에 뭐가 있냐면 더 들어가요. 바람이 있어요. 요 바람 속에 더 들어가 볼게요. 더 들어가면 부족하다고요. 요렇게 돼. 이게 부족해가 있으니 바람이 있고, 바람이 있다 보니까 지금 행복한 줄 모르는 거거든요. 요 안에 내막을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런데 저는 이야기하는 게, 저는 이 바람이 있는데 있는 것 같지 않게 있단 말이에요. 바람이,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루어져 있는 상태의 바람이에요. 제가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지금 바람이 아니라니까, 바람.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은 이게 무심에서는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되어져 있는 걸 완전히 체험해서 확신하고 딱 있거든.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이미 되어져 있어 하니까 바람이 있다 말은 그게 부족해서가 아니고 충분한데 너도 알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이건 다르다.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이루어져 있는 걸 너도 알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말이야. 너도 알았으면. 근데 이때는 부족해가 아니래요. 되어져 있는 충분해 상태에서 니도 충분한 줄 알아라. 니도 이미 행복해져 있는 줄 알아라 하는 바람이라 다르죠. 근데 행복한 줄 모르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출발이 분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무심이 아니고 무분별심이 아니고, 그때 가만히 보면 요렇게 요렇게 하는 바람이 숨어 있어요. 요렇게 됐으면 요렇게 그렇게 지금 행복하지 않는 거죠. 여전히 뭐 바람이 있어가지고 그 말은 지금 뭔가는 부족하다고 지금 자기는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면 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요. 네. 자, 행복한 줄 모르고 그 다음에 이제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밝음을 갈망한다면. 저 밝음이 바람이에요. 바람. 바람을 이루는 것을 밝음이라고 해요. 이 밝음이라는데 실제로는 부족해가 이게 어두움이거든요. 어둠. 부족해 여기 뭐예요? 바람이거든요.
이분이 어두움인데, 그러니까 어둠에 있으니까 밝음을 갈망해서 밝음 쪽으로 간다니. 밝음 쪽으로 갔으면 하는 게 뭐예요? 이거는 충분해가 떴으면 하는 거예요. 충분해가 떴으면. 요렇게. 이런 분들께 정신을 차리고 지금 여기 행복하게 살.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린단 말이 뭔 말인가요? 공부를. 정신을 차린단 말이 뭔 말이에요? 네? 정신을 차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신을 차리면 어떻게? 깨어 있어야 된다. 정신을 차리려면. 그냥 깨어 있으려면 자신이 그냥 깨어 있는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야. 이렇게 하려면 자신의 내면을 관해야 돼요. 관. 둘러봐야 된다. 이거 관. 관해야 돼요. 자신의 내면을 둘러봐야지 자기가 깨어있고 깨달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과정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인연을 만나야 돼요. 그러면 정신을 여기에 차리게 돼요. 왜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인연을 만나야, 인연을 만나면 딱 정신을 차릴 때 뭐요? 온전하고 완전하게 갖추어져 있는 자신을 만나고 지금 여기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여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인연이, 여러분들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인연은 두 가지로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첫 번째는 깨달은 분을 만나서 내면을 들여다보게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깨닫지 않는 분을 깨닫지 못했지만 철저히 타협하지 않고 이게 정진하고 있다. 이런 분을 만나도 자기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깨달은 분 만나서 콕 집어줘서 깨달을 수도 있지만, 깨닫지 않은 분인데 깨닫기 위해서 막 애를 쓰고 정진하고 노력하는데 어떤 경우도 자신에게 타협하지 않고 해내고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도 간접적으로 자기가 그걸 통해서 자기를 깨닫게 돼요. 왜? 내면을 들여다본다. 이게 내면을 들여다보고, 요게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금 와, 내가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다. 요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가장 행복하게, 요게 지금 여기 요걸 보시라고. 여러분 인생에서 지금 여기 요 말을 앞으로도 많이 들을 거예요. 요건 꼭 알아놔야 돼요. 여러분은 이게 때, 시간이라 그래요. 여기는 장소, 공간이라 그래요. 요거 꼭 알아놔요. 여러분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시간과 공간, 여러분의 지금 때와 장소가 너무나 잘 갖추어져 있는 그곳에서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자, 여기 조금 더 들어갈게요. 여러분들이 자, 지금 여기가 지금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게 뭘까요? 이렇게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음을 깨달았다. 자, 시간이 자신에게 충분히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장소, 이 공간이 자신에게 충분히 사용하게 해주고. 자, 요걸 이제 여러분 들여다봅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인생에서 시간이 자신에게 충분히 제공이 되고 있습니까? 이렇게 한번 보라고. 여러분 인생에 자신에게 충분히 시간이 제공, 이게 요때 조금 더 들어다 자신에게 요 말을 더 제가 들여다보기 쉽게, 자신을 성장하고 발전하게, 이렇게 자신에게 성장 발전하게 충분히 제공이 되고 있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인생에서 자기 자신을 성장 발전하도록 시간이 충분히 제공이 되고 있나, 이렇게 한번 보라고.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자신이 좋은 여건 속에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장소가 자신에게 충분히 사용하고 해주고 있나. 즉 자신을 성장 발전하게, 자신에게가 같은 말이에요. 자신을 성장 발전하도록 충분히 사용하게 해주고 있나. 자신에게 성장 발전. 그렇게 보시면.
여러분 인생에서, 여러분 이걸 가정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가정에, 지금 가정에서 자신의 성장 발전하도록 충분히 내한테 시간이 제공되고 있나? 내한테. 그 다음에 하나는 내가 있는 지금 장소가 내 자신이 성장 발전해서 충분히 사용하게 해주고 있나? 장소를. 요렇게 들여다보시면, 와, 나는 시간도 내한테 성장 발전하도록 쓰도록 해주고 있고 공간도 사용하도록 해주고 있던, 그럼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는 환경, 여건이 갖추어진 상태예요. 여러분이 자신의 성장 발전에 충분히 제공이 되고, 이 말이 간단하게 내가 오늘 거리 공부방에 공부하러 가야 된다, 시간을 내야 된다, 그 시간을 충분히 자기가 낼 수 있나요? 이 말이 같은 거예요. 근데 자기는 지금 꿈터에서 뭘 해야 된다, 이 시간 내기가 어렵다 이러면 충분히 제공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시겠지? 그러면 아직도 여건이 충분하지 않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자기 성장 발전을 위해서 마음대로, 예를 들면 마음대로 자기 장소가 자기 성장 발전이 뭐예요? 공부한다든지 기도한다든지 뭐 복 짓는다든지 뭐 이런 거를 마음대로 사용하도록 그 공간을 제공하나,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게 만약에 갖추어졌다면 이 지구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 예. 그게 내같이 복받은 사람도 없네 하는 순간 자기는 와, 나는 행복하게 살고 있네. 너무 좋은 여건이 있네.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깨닫게 해주는 한 말씀인데, 한 말씀은 제가 차근차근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 왜? 한 말씀을 딱 할 때 여러분들이, 저는 한 말씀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이 숨 쉴 수 있을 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숨 쉬고 있으면 행복하다. 숨 쉬지 않으면 자기 자신에게 성장 발전할 시간도 제공되지 않고 공간도 제공되지 않는다. 그래서 한 말씀, 와, 덕분에 살고 있음에 감격해서 보답하는 행, 여기거든요. 와, 숨 쉬고 있어서 너무 행복한 거야. 숨 쉬고 있으니까 시간도 이 몸으로 사용하고 공간도 이 몸으로 사용할 수가 있네. 근데 여러분들 숨을 안 쉬면 이 몸으로 시간 공간을 사용하는 게 되지 않으니 그것만 딱 생각하면 이 몸으로 시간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것은 숨 쉬고 있음이니까 숨 쉬고 있음에 즉시 행복할 수 있어야 돼. 심지어 숨 쉬고 있음에 감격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지금 한 발 더 가. 그러면 늘 행복 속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와, 이렇게 나는 행복하니까 무엇으로 보답을 해야 될까 하는 걸로 한 발 더 가게 돼. 그래서 보답하는 행으로 가면 늘 깨어있게 돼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행복이 내 안에 갖추어져 있는 걸 모르니까, 왜 모르는가 보면 분별했어. 그럼 분별하면 아이고 내가 뭐가 부족하니까 여전히 뭐를 바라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행복할 수가 없다. 그런데 내 안에 행복이 갖추어져 있는 걸 어떻게 하냐면 오히려 분별을 내려놓고 분별하지 않는 상태에 있는 순간 즉시 편안해지거든요. 그게 바로 행복감이에요. 그럼 행복감이 다 있어. 아, 내 안에 행복이 이미 갖추어져 있구나. 그럼 이 행복을 나는 나눠주는 것만 하면 되네. 이렇게 전환이 돼. 그래서 1년 360일 늘 행복해서 뭘 주지가 이 행복하도록 해준 고마움에 대한 보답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숨 쉴 수 있음에 감격하면 그 다음 더 이상 바람이 아니라 숨 쉰 것에 대한 고마움으로 나는 뭘 보답할까? 정말 대단하게 내가 뭘 줄까 하는 순간 자기가 갖고 있는 전지전한 능력이 무한대로 발휘가 됩니다. 요거 꼭 알아둬. 자신이 능력이 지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내가 뭘 줄까로 출발하지 않는다. 그럼 뭘 줄까로 왜 출발하지 않을까 하면 숨 쉬는 것 자체에 감격하고 고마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러면 눈만 떠도 숨 쉴 수 있음에 감격하고 그때 즉시 와, 내보다 행복한 사람 나와봐라 그래 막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무엇을 보답할까 막 이렇게 출발하게 돼. 그럼 뭐 끝났죠. 근데 여전히 여러분들이 그렇게 출발하지 못하니까 덕분스쿨 만나서 숨 쉴 수 있음에 감격하라. 왜? 숨 쉬는 게 도와준 덕분에 숨을 쉬거든. 공기가 도와주고 또 밥을 먹게 해주고 따뜻한 방을 보일러로 데워주기도 하고 비 맞지 않게 지붕이 씌워진 뭐 집을 도와줘서 자고 뭐 이런 전부 다 갖추어지도록 도와준 덕분이니까 그 도와준 덕분에 내가 감격해야 돼. 와, 오늘도 도와준 덕분에 숨 쉬고 이렇게 살 수 있네. 끝났어요. 네, 그러면 늘 행복합니다. 네.
그럼 늘 뭘로 보답할까 하는 행위를 하게 돼. 그래서 의외로 깨닫고 깨어있는 삶이 쉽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말씀 해라는데 한 말씀 하면 숨 쉴 수 있음이 도와준 덕분이라. 숨 쉴 수 있음에 감격해야 된다. 그러면 언제나 내 안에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되고 고마워서 뭘 보답할까 하고 뭘 주지하는 순간 자신이 갖고 있는 무한한 능력이 발휘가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 싶습니다. 야, 좋은 질문 한번 박수 한번 칠까요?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질문 있는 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